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십자가의 예수님이 범사 감사의 주님이십니다. 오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는 범사에 감사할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죽음과 저주의 십자가를 생명과 축복의 십자가로 바꾸셨습니다. 십자가는 모든 부정적인 것들, 불의한 것들, 죄악들, 거짓, 거짓된 것들, 무자비하고 무정한 것들, 불공평하고 부정한 것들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하나님의 속량과 구원과 치유와 축복이 생수의 강이 되어 흘러나오는 생명의 샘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난과 사망의 십자가를 생명과 축복의 십자가로 바꾸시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옥의 사망을 하늘의 생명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 십자가 앞에 나오면 예수님 불의한 자도 용서하여 깨끗한 자로 만들고 저주받은 자도 축복의 사람이 되게 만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십자가를 어떤 저주도 축복과 감사로 바꾸시는 범사감사의 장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선포했습니다. 그 이유를 아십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세상이 자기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자기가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였습니다. 십자가에서 세상도 죽고 바울도 죽고 오직 구원과 축복의 주님만 바울 안에서 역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십자가에서 세상과 함께 세상의 모든 더러움과 폭력과 불의와 부정과 환난과 시험도 죽어버립니다. 십자가에서 내 육체와 함께 정욕도, 정욕과 탐심도 못 박힙니다. 오직 생명과 축복의 주님만이 역사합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범사감사의 장입니다. 예수님이 영으로 충만하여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저주가 변하여 축복이 되는 신세계를 만날 것입니다. 당신이 짊어진 고생과 저주와 조롱과 멸시와 고통과 실패와 좌절과 절망과 불안과 두려움은 십자가에 못 박히고 생명의 주님께서 용서와 구원과 찬양과 승리와 소망과 평안과 축복과 사랑을 당신에게 넘치게 부어주시어 범사에 감사하며 기쁨이 충만하게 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십자가에서 자신과 함께 세상과 사탄과 죄악을 못 박으시고 죽으신 예수님, 나도 주님 안에서 나와 함께 세상과 사탄과 죄악을 못 박고 오직 주님만 내 안에 살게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용서와 구원과 찬양과 승리와 소망과 평안과 축복을 나에게 충만하게 채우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십자가에서 자신과 함께 세상과 사탄과 죄악을 못 박으시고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다. 나도 주님 안에서 나와 함께 세상과 사탄과 죄악을 못 박고 오직 주님만 내 안에 사시게 한다. 주님의 용서와 구원과 찬양과 승리와 소망과 평안과 축복을 나에게 충만하게 채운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주신 거룩한 날 기쁨으로 주 앞에 와 기도하고 찬양하며 주께 경배 드립니다. 내게 주신 귀한 물질 하나님께 드리오니 기뻐 받이 제물로서 연락되게 하옵소서. 내게 있는 귀한 것을 주께 앞에 다 바쳐도 주님 주신 그 사랑은 부족할 것뿐입니다. 구원하신 나의 주님 크신 은혜 생각하면 주께 힘써 바치겠네. 아까울 것 무어라. 내가 받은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니 마음과 뜻 다하여서 겸손하게 드립니다. 주님 기뻐 받으시니 바치는 나 즐겁도다. 복의 근원 하나님께 영원토록 감사하리. 아멘.